아예 정책 판단 자체를 하지를 않은 거죠.
대구시에서는 그 구간이 극심하게 정체가 된다는 것을 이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상당히 위험성이 있다는 얘기를 계속 도로공사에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어떻게 잘 되겠지.
단 한 번도 시민들에게 경고를 하지 않았고,
아예 일을 안 했기 때문에 좀 명백한 과실이 있지 않느냐 그렇게 보입니다. 보이고
이 도시고속도로의 지정체에 대한 어떤 대책이 하니까 팔월 삼십일일 날 대책을 발표하게 됩니다.
한 시민단체가 기자회견을 하고 있다. 대구시와 도로공사 두 행정기관을 대상으로 시민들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인단을 모집한다는 기자회견이다.
안 그래도 좀 이런.
라는 이야기를
이천십 년 극심한 교통체증으로 시민들의 불만이 많았던 도시고속도로. 시민들은 그 도로를 이용하면서 지정체로 인해 고통을 받았다.
시민들과 함께 손해배상 청구를 어, 소송, 소송을 어, 시작하게 된 한번더입니다.
그런데 소송까지 제기하는 이유는 뭘까? 퇴근길 서대구 아이씨에서 성서 남대구 방향으로 가는 도시고속도로. 도로는 주차장을 방불케 할 만큼 차량으로 가득 차 있다. 가다 서다를 반복하는 차량들, 운전자들의 불만이 높다.
교통 상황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많이 밀리죠. 많이 밀리고 뭐 가다서다 반복하니까 답답하죠. 예.
지금도 그렇지만 이천십 년 칠월 구마고속도로 확장 개통 직후 운전자들의 불만은 하늘을 찔렀다.
서대구 아이씨 타면은 성서 가는 쪽으로 못 빠져나가는 거예요?
서대구 아이씨에서 타시면요, 못 가죠.
예.
특히 인터체인지가 있는 분리형이었던 고속도로가 폐쇄형으로 전환하면서 많은 차량들이 도시고속도로로 몰렸다. 지금은 삼 차선이지만 당시 도시고속도로는 이 차선밖에 되지 않았다. 고속도로 공사가 끝나면서 서대구 아이씨에서 빠져나와 성서, 남대구 방향으로 가는 차량들이 모두 도시고속도로로 몰려야 했다. 또 기존의 신천대로에서 들어와 성서, 남대구 방향으로 가는 차량들까지 합쳐져 도시고속도로는 지옥 같은 길이 되었다. 게다가 도시고속도로의 정체가 달구벌대로의 정체로까지 이어졌다.
너무 불편하죠. 좀 이게 어떻게 보면 도로를 더 잘 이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든 건데 오히려 더 불편하니까 저로서는 짜증이 나죠.
그러자 대구시청 홈페이지에는 불만의 글이 쏟아졌다.
그 후 이천십 년 십이월 이 차선이었던 도시고속도로는 고속도로 한 개 차선을 양보받아 지금의 삼 차선으로 바뀌었고 개통 직후보다는 상황이 조금 나아졌지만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행정에 대한 불만이 높았다. 운전자들의 분노는 여전히 끓어올랐다.
도로가 옛날에는 같이 이렇게 합쳐지더라도 성서 쪽으로 빠지는 길이 하나 이렇게 고속도로 상에서 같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나마 조금 소통이 원활했었는데, 지금은 뭐 모든 차량이 막 신천에서 들어오지, 뭐 안동에서 들어오지, 경부고속도로 들어오지. 지금 보세요, 이게 지금 어떻게 상황이 어떤지 이게.
작년에는 그럼 더 많이 지체가 됐군요.
아, 작년에 진짜 생각도 하기 싫어요. 여기 진짜 제가 오죽했으면은 직장을 진짜 옮길까까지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가는데 이거 몇 킬로 놔두고 막 한 시간만 두 시간씩 걸리니까 저는 저대로 지치고 기름은 기름값대로 들고. 그러니까 요즘처럼 고유가 시대에 뭐 에너지 절약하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도로 정책을 이렇게 해놓고 무슨 에너지를 절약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거.
그런데 이미 이런 상황을 대구시와 도로공사가 고속도로 개통 전에 충분히 인지하고 대책이 필요함을 공유하고 있었지만 서로 미루고 있었고 특히 대구시는 두 손을 놓고 있었다는 게 최근 밝혀졌다.
통화를 해서 월요일 오전 삼십 퍼센트가 고속도로 이용하고 칠십 퍼센트가 운행이 도로 이용 불편하여 시민 불만을 초래한다.
참여연대가 정보공개 청구 등을 통해 밝혀냈다. 개통을 일 년도 남겨두지 않은 시점, 도로공사는 대구시에 서대구 아이씨에서 성서 구간 도시고속도로 지정체 예상에 따른 대책을 마련하라고 촉구했고, 그제서야 대구시는 그 구간의 도시고속도로를 삼 차선으로 만들겠다고 했고, 그 후 오 개월도 채 남겨두지 않은 상태에서 공사 시행협약서를 작성하게 된다. 그런데 이후 대구시는 갑자기 도로공사에 고속도로 일 차로를 축소하여 도시고속도로 한 개 차로를 추가로 확보해달라는 공문을 보낸다. 개통 한 달 전이었다. 왜 그런 것일까?
도로를 새로 건설하고 어, 개통도 하지 않았는데 어, 인근에 있는 어, 도로를 어, 한 개 차선 아니면 두 개 차선 이렇게 내어달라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은 어, 도시고속도로가 어, 정체될 것을 이미 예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개통을 앞둔 십 개월 전까지만 해도 대구시에서는 특별한 대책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도로공사가 그 공문을 보냈을 때 아, 아차, 이것이 밀리겠구나 라고 그때부터 검토가 들어간 거고요. 그 당시에 어, 교통흐름 대책을 최대한 할 수 있는 것은 차선을, 한 개 차선을 늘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공문의 내용으로 봤을 때는 충분하게 극심한 지정체를 예상을 했다라는 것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대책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대구시가 약속한 사항이었다.
대구시가 어떤 노력을 했다든지 아니면 대책을 강구했다는 자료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도로와 관련된 대구시가 했던 여러 가지 공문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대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 모든 자료를 요구를 했는데 대구시는 즉 본인들이 어 이런 노력들을 했다. 그러니까 본인들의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저희한테 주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서류상으로는 아무런 것이 나타나지 않는데 대구시는 어 나름대로 노력을 했다 라는 말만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공식적인 문서에서는 아무것도 증명을 하지 못하면서 나름대로 우리는 대책을 강구하고 있었고 논의하고 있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도로공사의 공방이 한 개 차로를 양보받는 걸로 끝난 것은 도시고속도로 개통 후 수많은 시민들이 지옥길을 경험할 대로 경험한 육 개월 후였다. 문제의 초점은 지정체가 불보듯 뻔한데도 미리 대책을 마련하지 않은 행정기관의 명백한 잘못이었다. 그래서 시민단체가 나서서 소송인단을 모으기 위한 활동이 진행되고 있다.
경우의 수를 선택했을 때 틀렸으면 그건 소송으로서 좀 어려운데 이거는 아예 정책 판단 자체를 하지를 않은 거죠. 만연히. 상당히 위험성이 있다는 얘기를 계속 도로공사에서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어떻게 잘 되겠지. 아예 판단하지 않은 것에 대한 명백하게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판단하지 않은 것에 대한 어떤 소송이라고 그렇게 이해를 좀 해주셨습니다.
시민들 피해가 분명한 피해가 예상이 되는 경우인데도 불구하고 관계기관, 특히 대구시와 도로공사가 적극적인 시민들 피해를 줄이기 위한 그 대책을 수립하지 않고 이제 도로 개통에 중심을 놓고 서로 책임을 전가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해왔죠. 그 피해가 한 몇 개월 동안 시민들한테 고스란히 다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정책 결과에 대해서 시민들이 분명하게 어 이게 그 합법적인 법률을 방법을 동원을 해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전달을 하자는 거죠.
그리고 우리 적극적으로 참여해가지고 한번 바로 잡아야지요. 예. 그게 시민의 힘을 보여줘야지.
이번 소송 제기가 시민의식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 자체가 넓어지고 행정 또한 꼼꼼한 행정을 펼칠 수 있는 사례가 되길 바란다.